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러분의 욕실 청결을 업그레이드해줄 특별한 아이템, 욕실 바닥물 제거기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욕실 바닥, 특히 샤워 후 물기 때문에 찝찝했던 경험 다들 있으시죠? 물때가 생기거나 곰팡이가 슬기도 하고요. 이제 이 모든 걱정을 해결해줄 마법 같은 아이템, 욕실 바닥물 제거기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. 1. 욕실 바닥물 제거기, 너는 누구냐? 욕실 바닥물 제거기는 말 그대로 욕실 바닥의 물기를 제거해주는 도구입니다. 보통 손잡이가 달린 고무 밀대 형태인데요. 이걸로 바닥을 쓱쓱 밀어주면 물이 깨끗하게 제거됩니다. 간단하죠? 2. 후기 솔직하고 리얼하게. 저는 이 제품을 사용하기 전에는 샤워 후 물기를 일일이 닦느라 시간을 많이 썼어요. 특히 물이 잘 마르지 않는 겨울철에는 곰팡이가 생길까봐 걱정했죠. 하지만 욕실 바닥물 제거기를 사용한 후 이런 걱정이 싹 사라졌습니다. 청결함 유지. 물기를 제거하니 확실히 곰팡이 걱정이 줄었어요. 욕실이 훨씬 쾌적해진 느낌입니다. 사용 편의성. 사용법이 정말 간단해요. 힘들이지 않고 쓱쓱 밀어주기만 하면 되니까요. 물기를 닦는 시간이 훨씬 줄어들었어요. 샤워 후 바로 청소할 수 있어서 습관이 되니 더욱 좋더라고요. 좁은 공간. 욕실이 너무 좁으면 사용하기 조금 불편할 수 있어요. 밀대가 움직일 공간이 필요하니까요. 완벽 제거의 어려움. 완벽하게 모든 물기를 제거하기는 조금 어려워요. 꼼꼼하게 밀어줘야 하죠. 사용 후 관리. 사용 후에는 밀대를 깨끗하게 씻어서 보관하세요. 물때가 끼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. 주기적인 청소. 주기적으로 욕실 바닥을 청소할 때 함께 사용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. 다양한 활용. 욕실 바닥뿐만 아니라 유리창이나 거울의 물기를 제거할 때도 사용할 수 있어요. 4. 총평. 그래서 살까 말까? 욕실 바닥물 제거기는 욕실 청결을 유지하는 데 정말 유용한 아이템입니다. 특히 곰팡이나 물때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. 좁은 공간에서는 사용이 조금 불편할 수 있지만 그 외에는 단점보다 장점이 훨씬 많은 제품이에요. 욕실 청소를 쉽고 빠르게 하고 싶다면 망설이지 말고 구매해보세요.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.